임 대표님 간증이 다 너무 귀했는데 저는 들으며 이 만철쌤 이야기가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. 이 만철쌤은 장애인 바리스타였어요. 지금도 바리스타이시죠. 그분이 이 임 대표님께 어느 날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는 거죠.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임 대표 잘 알죠. 이십 대에 발병해서 이십 년 이상 정신병을 앓고 이십 번 이상 정신병의 입퇴원을 겪었고 세 번의 자살 시도를 했었고 인생에서 나를 좋아해 준 사람 아무도 없고 소망도 없는 인생, 너무나 외롭고 괴로웠는데 사십삼 년 만에 나 너무나 행복합니다. 사람들이 왜 사는지 알 것 같아요. 바로 그 고백이 가장 마음에 남았어요. 아, 임 대표님이 고백하기를 창업 이후에 십육 년이 지났는데 지난 날 중에 가장 행복한 날이 언제일까? 가장 어렵고 힘든 이들이 행복을 느낄 때 내가 가장 행복하다라고 그 고백을 들었을 때 바로 그때가 가장 행복하다라는 것이죠. 지극히 작은 자는 곧 주님을 섬기는 것인데 이웃을 사랑했더니 결국에는 나도 행복하더라 라는 그 고백을 하셨어요. 여러분, 이것이 어디에서 일어난 일입니까? 교회가 아니고 교회 밖에서 우리의 선교지인 일터에서 벌어진 일이에요. 그래서 감동이 된 것이죠. 이런 일들이 우리 세상 속에서 일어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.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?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. 그분에게 주었던 주의 메시지가 뭐였습니까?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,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정말 그 믿음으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 하였을 때에 주님께서 이러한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들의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일터가 여러분 선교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는 그 일터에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. 상처받은 영혼들이 있다는 거예요. 모든 일을 주께 하듯, 모든 사람을 주께 하듯 섬길 때에 그 주님을 섬기는 것, 바로 그것이 어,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바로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된다는 거죠.